안녕하세요. 지식머니입니다. 우주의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낫지 않는 병을 고칠 방법은 없을까요? 이러한 인류의 오랜 질문에 답하기 위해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과학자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땀 흘리고 있습니다. 국제학술지 네이처는 매년 과학계에 가장 큰 영향을 준 인물들의 이야기를 담아 네이처 10인을 발표합니다. 오늘은 2025년 인류의 지식과 건강, 그리고 미래를 위해 헌신한 진짜 영웅들. 국제학술지 네이처가 선정한 네이처 10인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네이처 10인은 단순한 순위나 상이 아닙니다. 그 해과학계의 가장 중요한 발견과 사건의 중심에 섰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조명하며 과학이 우리 사회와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여주는 깊이 있는 분석입니다. 네이처의 편집자 브랜던 메이허는 2025년 선정 기준이 새로운 지평을 개척하고 획기적인 의학 발전을 이루며 과학적 진실을 지키고 생명을 구하는 정책을 이끈 이들을 기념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말처럼 지금부터 우리는 인류의 지식과 건강 그리고 미래를 위해 헌신한 영웅들의 이야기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과학이 우리 삶과 얼마나 깊이 연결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 영웅들이 어떻게 인류의 다음 장을 써 내려가고 있는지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2025년을 빛낸 10인의 히어로들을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보시죠. 우주의 끝을 보다 토니 타이슨. 첫 번째 영웅은 우주를 파헤친 탐험가 토니 타이슨 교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는 별, 은하 같은 모든 물질이 사실 우주 전체의 5%밖에 안 된다는 거 아시나요? 나머지 95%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타이슨 교수는 바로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평생을 바쳤습니다. 그가 칠레 사막에 세운 베라루빈 천문대에는 세상에서 가장 큰 디지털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카메라는 정말 특별한데요. 우선 시야각이 엄청나게 넓어서 단 3일 밤 만에 남반구 하늘 전체를 싹 다 촬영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우주의 아주 희미한 신호까지 선명하게 잡기 위해 이 카메라는 센서를 무려 영하 섭씨 100도로 극단적으로 차갑게 냉각합니다. 이렇게 모인 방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인류는 시간과 공간을 아우르는 거대한 우주 지도를 처음으로 그릴 수 있게 될 겁니다. 수십 년의 꿈이 드디어 우주의 가장 깊은 비밀을 여는 열쇠가 되는 순간이죠. 심해 9,000m의 비밀, 멍란두 그 우주만큼이나 인류가 모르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구의 깊은 바닷속 심해입니다. 멍란두 과학자는 두 대의 잠수정을 타고 빛 한 줄기 없는 엄청난 수압의 극한 환경을 뚫고 해수면 아래 9,000m 지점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녀의 업적은 바로 이곳 쿠릴캄차카 해구에서 지구상 가장 깊은 곳의 동물 생태계를 인류 최초로 발견한 것입니다. 엄청난 압력 속에서도 살아가는 생명체들은 생명의 기원과 진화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에 답을 줄 수 있는 귀중한 단서입니다. 게다가 이 미지의 영역을 이해하는 것은 기후변화 같은 지구 전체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죠.
지식의 민주주의자 량원펑. 세 번째 영웅은 AI 기술의 장벽을 부숴버린 량원펑 CEO입니다. 그가 이끄는 스타트업 딥시크는 기존의 최고 수준 AI 모델들과 맞먹는 성능을 가진 딥시크 R1이라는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그냥 또 하나의 좋은 AI 모델 같죠? 하지만 그의 진짜 혁신은 바로 이 최첨단 기술을 오픈소스로 모두에게 무료로 공개했다는 점입니다. 이전까지 AI 기술은 소수의 거대 기업들만 독점하고 있었지만 량원펑은 이 장벽을 극적으로 낮춰서 전 세계 모든 연구자, 학생, 작은 스타트업까지 이 최첨단 AI를 마음껏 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기술 발전의 혜택이 소수에게만 집중되는 것을 막고 지식을 투명하게 공유해서 모두가 함께 발전하는 길을 열었습니다. 기적의 첫걸음, 아기 KJ 멀둔. 2025년 네이처 10인 명단에서 가장 예외의 인물을 꼽으라면 바로 KJ 멀둔이라는 2살짜리 아기입니다. 이 아기는 태어나자마자 치료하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한 초희귀 유전병인 CPS1 결핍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필라델피아 아동병원의 연구팀 덕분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KJ는 세계 최초로 맞춤형 유전자 편집 치료를 받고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유전자 편집 치료를 아주 쉽게 설명하면 마치 글자를 수정하듯 DNA의 잘못된 부분을 정확히 잘라내고 고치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이처가 이 기술을 개발한 과학자가 아닌 치료받은 아기를 선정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이제 유전자 기술이 이론적 가능성 단계를 넘어 한 사람의 소중한 생명을 구하는 현실이 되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KJ의 건강한 미소는 치료가 불가능했던 수많은 난치병 환자들에게 우리도 나을 수 있다는 강력한 희망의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면역계의 숨은 탐정, 이파트메르블. 다음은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 면역계를 한 단계 끌어올린 이파트메르블 교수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 청소부로만 알려졌던 프로테아좀이라는 기관이 사실 엄청난 비밀을 품고 있었습니다. 메르블 교수는 프로테아좀이 낡은 단백질을 분해하는 역할 외에도 이 과정에서 감염과 직접 싸우는 작은 단백질 조각, 즉 항균 펩타이드를 만들어내는 새로운 면역 기능을 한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이 발견은 기존 항생제의 내성을 가진 슈퍼박테리아 같은 감염병과 싸울 새로운 약물 개발의 가능성을 열어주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뇌 질환의 희망, 사라 타브리지. 세 번째 생명 영웅은 사라 타브리지 박사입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치료법이 없다고 알려졌던 유전성 뇌 질환인 헌팅턴병과의 싸움에서 결정적인 돌파구를 마련했습니다.
헌팅턴병은 뇌세포가 서서히 파괴되어 결국 사망에 이르는 무서운 병입니다. 타브리즈 박사는 이 질병의 진행을 늦추거나 멈출 수 있는 새로운 치료법 개발에 핵심적으로 기여했습니다. 그녀의 연구는 헌팅턴병뿐만 아니라 알츠하이머 같은 다른 여러 퇴행성 뇌질환으로 고통받는 환자들에게도 실질적인 희망을 선물했습니다. 모기 목장주 루치아노모레이라. 뎅기열을 막으려면 보통 살충제를 뿌리는 걸 생각하시죠? 브라질의 루치아노모레이라 박사는 정반대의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바로 모기로 모기를 막는 전략입니다. 그는 볼바키아라는 아주 특별한 박테리아에 감염된 모기를 대량으로 키워서 자연에 풀어놓았습니다. 이 박테리아는 신기하게도 사람에게는 전혀 해가 없지만 모기 몸속에서는 뎅기 바이러스가 증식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쉽게 말해 뎅기열을 옮기지 못하는 모기가 기존의 나쁜 모기들을 대체하게 만들어서 전염병이 퍼지는 것을 원천 차단하는 것이죠. 이 생물학적 방어 전략은 살충제 없이 환경을 보호하면서 질병을 막는 지속 가능한 해결책으로 모기 매개 질병이 늘어나는 요즘 같은 기후변화 시대의 전 세계적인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미래의 거대한 팬데믹을 막기 위해 서로 다른 자리에서 싸운 두 여성 영웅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프레셔스 마초소 외교 전문가입니다. 그녀는 미래 팬데믹에 대비해 전 세계가 공동으로 대응하자는 국제적 약속인 팬데믹 조약 협상을 성공적으로 이끌었습니다. 수많은 국가의 복잡한 이해관계를 조율하여 인류의 건강 안보를 위한 중요한 외부적 합의를 이끌어낸 거죠. 뛰어난 과학기술만큼이나 국가 간 협력을 이끌어내는 외교적 리더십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두 번째는 수전 모나레즈 박사입니다. 그녀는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의 수장으로서 과학적 원칙을 지키는 내부의 방벽이 되었습니다. 당시 트럼프 행정부와 일부 장관들이 과학적 근거 없는 정책이나 과학자 해고를 강요했을 때 그녀는 이에 굴하지 않고 용감하게 맞서 싸웠습니다. 비록 한 달도 안 되어 자리에서 물러나야 했지만 그녀의 용기는 어떠한 압력에도 과학적 진실성을 지켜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마지막 영웅은 과학계 전체의 신뢰성을 지키는 특별한 탐정아찰 아그라왈입니다. 과학이라는 거대한 지식의 성이 무너지지 않으려면 거짓이나 조작된 연구가 없어야겠죠? 아그라왈은 논문 조작이나 데이터 위조 같은 학술 부정행위를 끈질기게 찾아내서 밝혀내는 철의 탐정이라는 별칭을 얻었습니다. 과학 지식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시대에 그는 과학을 모래가 아닌 단단한 진실 위에 세우도록 지키는 신뢰성의 파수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주의 가장 깊은 곳부터 한 아기의 유전자 속까지, 그리고 글로벌 정책의 최전선까지 세상을 바꾼 10명의 영웅들을 만나봤습니다.
이들의 업적은 모두 인류의 지식과 건강 그리고 미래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려는 공통된 목표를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만난 영웅들처럼 여러분도 호기심의 눈으로 주변 세상을 탐구하고 질문을 던져보세요. 그 작은 질문이 세상을 바꿀 위대한 발견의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지식머니는 여기까지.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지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